104페이지 방정식.
어,
이제 방정식 배울 건데 뭐 이름만 조금 이제 너네가 처음 배우니까 그치 어려워 보이는데 뭐 어렵진 않아. 해봤어? 해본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치? 방정식. 일단 방정식은요, 뭐의 한 종류야? 등식. 등식의 한 종류야. 알았지? 등식.
네.
등식이 뭔지 보자. 등식은 말 그대로 그냥 등호. 등호가 있는 식이지, 그치? 등호가 있는 식. 등호가 뭔지는 알잖아, 그치? 너네들이 말하는 그 는, 그치? 이런 거.
초,
이게 등호인데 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식 우리가 이제 등식이라고 배울 거야. 괜찮지? 뭐 예를 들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3x-2는
아,
2x 플러스 4
와,
이렇게 해보자. 그치? 얘도 지금 등호가 있잖아. 등식 맞죠 그러면? 그치? 등식인데 이거 뭐 할 거냐면요, 왼쪽을 우리가 이제 한자로 뭐지?
차, 아,
그치? 왼좌잖아, 그치? 얘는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치? 얘는 그래서 좌변이야, 좌변.
아,
왼쪽에 있는 변이라고 해서 좌변.
아,
그럼 이제 오른쪽은 무슨 변이겠어?
오,
그치, 우변이 되겠지, 우변. 그래서 얘를 합해가지고 양쪽에 있는 변 해서 양변이라고 되는 거야.
오,
괜찮죠, 그쵸? 뭐 어려운 거 없잖아, 크게. 그치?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뭐냐? 등식을 가지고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얘기했지만 방정식은 등식의 한 종류잖아, 종류, 그치? 그럼 등식에는 어떤 게 있냐?
초,
일단 방정식. 그리고 그치? 항등식이 있어. 괜찮지, 여기까지? 보자. 그러면은 방정식. 방정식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등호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방정식이 아니라 등호는 뭐냐면요, 그 x, 이러시면 x 값에 따라 가지고 참이 되기도 하지만 거짓이 되기도 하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자, 보자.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해야 돼, 그치? 자, 뭐 가장 간단한 게 이런 거. X 더하기 3은 4 이렇게 놓자. 그러니까 이거 보자마자 우리 잘 알 거야. x가 몇이라는 걸.
1,
1, 1이라는 거. 그럼 생각해보자. x에다가 2, 2 넣을 수 있나? 아니야. 넣을 수는 있어. 넣을 수는 있는데 뭐가 아닌 거야? 참이 아닌 거야. 2를 넣으면 2 더하기 3은 4. 거짓인 거야. 넣을 수는 있지만 참은 아닌 거지, 그치? 거짓이 되는 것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방정식은 뭐냐면 x에다가 여러 가지 다 넣을 수 있는데 넣었을 때 참이 되기도 하고요, 거짓이 되기도 하는 거. 요게 이제 방정식이 되는 거지. 괜찮아? 너네 말대로 1을 넣으면 참이 되기도 해. 근데 2나 다른 숫자를 넣으면 어떻게 돼? 얘는 거짓이 되잖아, 그치? 괜찮죠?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참, 거짓이 되는 거. 요게 이제 방정식. 그러면 항등식은 뭐냐? 항등식은 뭐야?
얘는 참도 되고 거짓도 되잖아, 그치? 근데 항등식은 어때?
음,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야.
싫어.
언제나. 괜찮아? 언제나라는 거는 x에다가 너네가 원하는 그 어떤 식을 어떤 x값을 넣더라도 무조건 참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가장 간단하게는
네?
x 플러스 4는 이런 거 해보자.
와, 간단하네요.
간단하지 않은가? 해보자.
이야.
이건 일단은 등식은 맞아, 그치? 왜? 등호가 있는 식이니까요, 그쵸? 근데 얘는 보면은요, 1 넣어봐. 어떻게 돼? 얘는 5가 되지, 그치? 1 넣어볼까 어떻게 되나?
음, 음,
얘는 4 더하기 3 더하기 7 빼기 6 빼기 3이야. 계산하면 어떻게 돼? 4 더하기 3 더하기 7 더하기 7 빼기 6 빼기 3이니까 계산하면은 5가 돼버리지, 그치?
오,
이런 식으로 얘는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도 돼. 왜? 어떤 뭐 넣어볼까?
뭐요?
너가 원하는 숫자 말해봐. 너무 크지 않은 거, 계산하기 편한 거. 아무거나.
51.
그래, 그럼 재생이 말대로 3을 넣어보자. 3 넣어주면 얘는 7은 3, 4, 12 더하기 3, 3, 9 더하기 7 빼기 18 빼기 3이잖아, 그치? 얘 계산하면 뭐가 될까? 마찬가지로 7이 돼요, 7.
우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요, x에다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다 넣어도 얘는 항상 참이 된다라는 거지. 괜찮아요, 이거 지금? 이해돼요? 요게 이제 뭐가 된다?
몰라.
항등식.
와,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식. 이게 항등식. 괜찮아요? 이해되지, 그치? 얘랑 얘랑 분명히 구분이 돼야 돼, 알았죠?
네?
방정식이랑 항등식 구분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거기 한번 읽어보자. 그래, 책이니까, 그치? 자, 방정식. 문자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그쵸? 우리가 했던 대로 1을 넣으면 참이 되지만 나머지 다 아무거나 넣으면은 틀리잖아, 그치? 거짓이 되잖아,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 방정식. 다음에 밑에 항등식은 뭐래? 미지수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x에다가 그 어떤 값을 넣더라도 얘는 항상 참이 된다. 이게 항등식이라고요, 그치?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한다? 방정식에서 아까 참이 되는 거, 그치? x에다가 뭘 넣어야 참이 되는지 아까 예로 가지면 x는 1이 되는 거잖아, 그치? 이 x값을 찾는 거 우리가 이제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지. 해를 구한다. 얘가 이제 해가 되는 거잖아, 그치? 얘가 해 또는 근이라고 할 건데 얘를 찾는 거 우리가 이제 방정식을 푼다라고 얘기할 거야. 괜찮죠, 그쵸?
네.
해보자. 스텝 2 1번. 등식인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지. 일단 기역부터 비읍까지 중에서 등식을 찾는 거야. 등식, 그쵸?
등식은 얘기했지만 뭐가 있는 식? 등호, 그치?
등호.
등호. 등호가 있는 식이야. 기역, 등호 있어요? 없어. 없어. 이건 부등호잖아, 그치? 얘는 아니야. 다음에 니은, 등호 있나? 있어. 여기 있잖아, 그쵸? 다음에 디귿은 누가 봐도 없어. 다음에 리을은 어때? 등호 있죠?
있어요.
있어요. 다음에 요거는 없고요. 얘는 있다.
있어요.
그쵸? 요거까지. 괜찮을까? 할 수 있겠죠?
와.
다음에 2번도 보자. 2번. 이번에는 항등식은 동그라미, 항등식이 아닌 건 X표를 칠해. 1번 항등식이야?
아니요.
아니야. 2번 항등식인가?
아니요.
어떻게 알아? 일단은 뭐 가장 뭐랄까? 고전적인 방법은 뭐야? 넣어보는 거지, 그치? 아무거나 넣어봐가지고 걔가 항상 성립하면 뭐가 되는 거야? 항등식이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은 뭐 0 넣어볼까? 0? 0 넣으면 10, 0 넣으면 10이네? 1도 넣어볼까? 1? 1 넣으면은 10 빼기 5니까 5, 1 넣으면은 마이너스 5 더하기 10이니까 5 되겠지, 그치? 2를 넣어도 마찬가지고요. 3을 넣어도 항상 성립해, 그치? 얘는 항등식이겠구나라는 거 아는데, 자, 조금 더 정확하게 보자.
네.
항등식은요, 양변이 같아야 돼.
와. 좋아요.
그러니까 잘 봐봐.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얘를 마이너스 5x 더하기 10이잖아, 그치? 덧셈의 교환 법칙으로 순서만 조금 바꿔보자. 그럼 어떻게 되니? 10 더하기 마이너스 5x잖아, 그치? 그냥 얘는 10 마이너스 5x가 되는 거죠. 괜찮을까? 그럼 어때?
네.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항등식이라는 거는 x에다가 뭘 넣어도 항상 성립한다며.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이 똑같은 식이어야 뭘 넣어도 똑같은 값이 나오겠지, 그치? 결국 이제 얘가 항등식이냐를 보려면은 좌변과 우변의 식이 똑같은지 아닌지 확인해주면 된다고.
아하.
괜찮아요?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요것도 얘가 항등식인지 넣어보면 알 수 있지만, 그치? 넣어보지 않고 일단 요걸 한번 해보자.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지 아닌지 한번 해볼게. 얘는 뭐가 돼?
2x.
그쵸? 2x 더하기 마이너스 6은 그냥 얘는 2x 마이너스 6이 되겠다. 요거 지금 괜찮죠? 마찬가지야. 얘는 이제 그러면은 우변을 보니까 2x 하고 풀어주면 어떻게 돼? 분배 법칙으로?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6이 되네. 그럼 어때? 똑같네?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항등식이 되는 거지.
음,
괜찮죠? 그다음 밑에 거 보자. 밑에 것도 그러면은 생각해봐봐. 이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넣어봐도 되는데 넣어보지 않고도 딱 보면 지금 좌변과 우변의 식이 똑같아? 완전 다르지, 그치?
아니요.
얘는 그럼 뭐야? 항등식이 아닌 거지.
아니에요.
얘는 뭐가 되겠어? 정확히는 방정식이겠다, 그치? 괜찮을까? 어떤 문제들인지 알겠죠, 그쵸?
다음에 밑에 옆에 유제 1번이랑 유제 2번 한번 같이 해볼게.
네.
요런 문제가 되게 중요해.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떻게 돼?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그냥 숫자 던져주고, 그치? 계산하라는 거였잖아. 지금부터는 아니라고. 지금부터는 이제 이렇게 문장으로 준 다음에 식으로 직접 세워가지고 푸는 거. 활용 문제들 우리 많이 해봤지, 그치? 졸려 졸려. 안 돼, 안 돼. 안 졸려, 안 졸려?
안 돼?
그래. 정신 차려봐 얘들아, 그치? 자, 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문장으로 주더라도 우리가 직접 식을 세우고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식을 푸는 건 당연한 전제 조건이고요. 그치? 문장을 읽고 나서 정확히 파악하고 식을 세울 수가 있어야 되는 거지, 이제부터는, 그치? 해보자. 뭘 오? 한번 해보자. 1번. 어떤 수 A의 2분의 1배. A의 2분의 1배라는 거는 2분의 1 곱하기 A라는 거지, 그치? 2분의 1 A에다가 6을 더한 값은요. 6을 더한 값은 얘는 뭐가 된대? 8에서 A를 뺀 값과 같다. 8 빼기 A와 같다 라는 거잖아, 그치? 이걸 풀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식을 세워봐라 라는 거니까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지. 괜찮죠? 연습 많이 해야 돼, 알았지? 이번에 밑변의 길이가 6, 높이가 x인 삼각형의 넓이는 15제곱센티미터다 라고 되어 있지, 그치? 한번 해보자. 밑변의 길이가 6에다가 높이가 x니까 일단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하면 되겠지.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하는 거 빼먹으면 안 돼, 알았죠? 나누기까지 한 게 몇이다? 15가 된다. 이렇게 될 거고요. 요거를 일단은 이렇게 쓰면 좀 불편하다.
아이고.
계산할 수 있는 거는 계산해주자, 알았지? 6 곱하기 2분의 숫자들 먼저 계산해주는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3, 그치? 얘는 그러면은 3x는 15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치? 괜찮죠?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그냥 이거 딱 보면은 x가 몇이겠어? 5가 되는 거지, 그치? 그 5가 요 방정식의 해가 되겠다. 요거는 그냥 참고로, 알았죠?
와.
3번. 3번에 한 권에 X원인 공책 4권과 한 자루에 200원인 연필 7자루의 값은 3,000원이다. 자, 재승이.
네.
한 권에 X원짜리 공책 4권을 샀어. 얼마가 필요한 거야?
그러면요.
한 권에 X원짜리 4권이니까?
아, 4X.
그치? 4X만큼 돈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치? 4X에다가 다음에 한 자루에 200원짜리 7자루 200 곱하기 7이 되겠지, 그치? 그럼 몇이야? 1400. 그럼 이제 4X에다가 1400원까지 더한 게 총 얼마다?
1400.
3,000원이다 라는 거잖아.
와.
괜찮죠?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겠다. 푸는 거는 안 해도 돼요, 알았죠? 다음에 4번에 시속 80km로 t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는 360이다. 우리 거리 구하는 공식 알잖아요. 그치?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도 해봐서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치? 확실하게 알아야 돼. 우리가 물론 뭐 거리, 속력, 시간 해가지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치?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알고 있지만, 그치? 언제까지고 그림을 머릿속에 나타낼 수는 없잖아요. 그치? 우리가 이제 점점점 익숙해져야 돼. 그냥 거리 하면은 속력, 시간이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고. 자, 거리 뭐라고? 그래서? 그치, 속력 곱하기 시간. 식을 세워보자. 그러면은 속력 80으로요. T시간 동안 달린 거리가 몇이다? 360이다. 요거 그러면 80t는 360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괜찮아요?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바로 밑에 유제 2번으로 가볼게. 유제 2번. 다음 중 x는 2가 해인 것은? X는 2가 해인 것은 이라는 거는 x에다가 2를 넣었을 때 그 방정식이, 그 등식이 성립하는 걸 찾으라는 거잖아. 그치? 한번 해보자. 1번에 x-9는 마이너스 6이네. 2를 대입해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넣어보자. 2를 넣어보면은 2 빼기 9는 마이너스 6이야? 아니잖아. 얘는 마이너스 7이잖아요. 그쵸? 성립하지 않네? 해가 아닌 거지. 괜찮지? 2번에 마찬가지로 3x 플러스 5는 13 빼기 x라고 되어 있네. 한번 넣어보자. 그럼 또 3 곱하기 x가 아니라 3 곱하기 2를 해보는 거지. 그치? 그럼 3이 6 더하기 5가 되겠다. 6 더하기 5는 13 빼기 x, 13 빼기 2가 되는 거지. 이거 어때 그러면은? 11은 11 성립하네. 얘는 그러면은 2를 해로 갖는 게 맞겠다. 괜찮죠? 그쵸? 다음에 또 보자. 3번에 우리 공부하는 중이니까 3, 4, 5번 다 볼게. 알았지? 3번에 4x 더하기 7은 2x 더하기 3이라고 되어 있네. 한번 해보자. 또 넣어보는 거지. 4, 2, 8 더하기 7이랑 2, 2, 4 더하기 3이랑 딱 봐도 어때? 완전 다르죠. 그쵸? 4번도. 4번에 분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어려운 건 전혀 없죠.
넣어보자. 2 넣어주면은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러면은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지.
2.
그게 1이야?
아니요.
아니잖아. 완전 아니지, 그치? 마지막 5번. 5번에 5분의 x 더하기 2는 2분의 x 빼기 1이네. 한번 해보자. 5분의 2 더하니까 2 더하기 2 4가 되겠지. 2 넣어주면은 2분의 2 빼기 1이니까 2분의 1이 되겠네. 이거 어때? 같아?
아니.
아니죠? 다르네, 그치? 문제 성립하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겠다. 괜찮지, 그치? 할 수 있겠어, 이거 지금? 크게 어려운 거 없죠? 됐고. 넘어가서 유제 3번도 한번 해보자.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인 등식을 보기에서 모두 고름. 이거는 문제도 중요해. 문제 잘 읽어봐. 뭐라 했냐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인 등식을 찾으라고 했잖아, 그치? 무슨 말이야?
항등식.
그치? 항등식을 찾으란 얘기야. 요 표현이 얘들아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뭐 또는 항상 참인 등식, 이런 표현이 있으면 얘는 뭐다? 항등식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채야 돼. 계속 나올 거 알았지? 계속이라는 거는 고등학교 가서도를 얘기하는 거 알았지? 계속 나올 거다 알았죠? 중요해. 알아채야 돼, 알았지? 얘는 항등식. 아주 중요해. 기역 보자. 일단 항등식 찾아보자. 아까 얘기했지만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 돼. 자, 기역 보자. 기역. 기역은 얼핏 보면은 똑같아 보이는데 항등식 아닌가? 아니죠. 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 얘는 굳이 위치를 바꿔주면 얘는 뭐가 되겠어? 얘는 그치, 마이너스 3x 플러스 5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3.
그치? 어때? 부호가 서로 다르죠? 얘는 달라. 항등식이 아니야. 이해되지? 마찬가지야. 이제 좌변도 보자. 좌변 요거 니은에 니은 좌변을 계산해주면은 7x 빼기 3x니까 뭐가 돼? 4x. 얘는 마침 동류항이고요. 뺄 수 있지. 숫자끼리 빼버리면은 x가 7개에서 x 3개를 빼는 거니까 4x가 될 거고 4x 더하기 1이 되는데 마침 우변이 뭐야? 4x 더하기 1이네. 그럼 좌변과 우변의 식이 똑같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 항등식이 된다라는 거. 그치? 항등식 맞아요. 다음에 디귿. 디귿도 보자. 디귿 한번 풀어볼까? 분배의 법칙으로 한번 풀어주면은 얘는 자, 마이너스 4x 마찬가지로 요것도 곱해줘야겠지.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4, 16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16이네. 그치? 그럼 어때? 좌변과 우변이 똑같네. 항등식이 되겠죠. 그럼 얘는 마찬가지로 리을도 보자. 리을 이거 풀어줘야겠지. 풀어주면 얘는 5x 플러스 5, 4, 20 빼기 1이니까 이거 몇이야? 플러스 19가 되겠네. 그러면은 5x 빼기 19랑 5x 플러스 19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죠. 가운데 부호가 다르지. 얘는 빼기 19, 얘는 더하기 19잖아. 얘는 아니야. 완전히 똑같아야 돼. 비슷해도 안 돼, 그치? 완전히 똑같아야 항등식이 될 수 있는 거다. 어렵지 않죠? 괜찮으니까? 좋아. 다음에 유제 4-1번 보자. 얘도 봐봐. 등식. 요 등식이 모든 x값에 대해서 참일 때 무슨 말이야? x에 뭘 넣어도 참이 될 때 무슨 말이야? 얘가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구나 라는 거잖아. 그치? 얘가 모든 x값에 대해서 성립할 때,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다 무슨 뜻이다? 항등식이라는 뜻이라고요. 항등식. 그러니까 이제 문제에서 항등식이란 표현이 없더라도 이런 표현 딱 주어지면 얘는 항등식이구나 캐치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뭐 배우고 있어? 등식 배우고 있고 마침 항등식 풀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항등식 문제겠지 하고 푸니까 알아챌 수 있지만 이게 그냥 딱 시험에 나와봐. 알아볼 수 있겠어? 그래야 된다고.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고. 알았지? 그게 중요한 거다 지금. 해보자. 그래서 어쨌든 이 항등식이라는 건데 한번 해볼게. 요건 뭐 정리할 게 더 이상 없고요. 3x 더하기 k는 요거 분배 법칙으로 풀어볼게. 얘는 그럼 마이너스 6 더하기 3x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가 뭐다? 항등식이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겠네. 그럼 이제 맞춰보자. 요거를 요거처럼 순서를 좀 바꿔보자. 얘는 그러면은 3x 빼기 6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어때? 3x는 똑같은데 이 뒤에 플러스 k랑 마이너스 6이 똑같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k는 몇이다? 마이너스 6이겠구나 라는 거지. 이렇게 부호까지도 생각해줘야 돼. 괜찮죠? 다음에 4-2번 보자. 4-2번. 마찬가지로 이 등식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자 봐봐. 4-1번에서 뭐라 했냐면요, 모든 x값에 대해서 항상 참일 때 라고 했고, 밑에서는 비슷하게 약간 달라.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항등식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다 알아야 돼. 알았지? 어떤 표현으로 주더라도 우리 이제 얘가 항등식 문제라는 거를 눈치채고 항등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괜찮죠? 그쵸? 한번 해보자. 항상 성립하네. 항등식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항등식.
마찬가지로 풀어줘야지 뭐, 그쵸? 얘는 7x 빼기 6은 분배 법칙 ax 마이너스 2a 더하기 bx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자, 동류항끼리 볼게. A랑 b는 문자긴 한데 x에 대한 1차식이니까 얘는 지금 자, 얘는 그러면은 x로 묶어줄 수 있겠다. 우리 분배 법칙 거꾸로 하는 것처럼, 그치? X로 묶어볼게. 얘는 그러면 a 더하기 b x가 되겠지. 요거 지금 괜찮아요? 괜찮지? x끼리 더할 때에는 계수끼리 더하는 거였잖아, 그치? 그래서 a 더하기 b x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이렇게. 그다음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2a 이렇게 써주면 돼. 얘는 상수항처럼 취급해주는 거지, 그치? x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보자. 지금 얘랑 얘가 똑같아야 항등식이 되는 거잖아. 그럼 뭐야? A 더하기 b가 몇이다? 그치? A 더하기 b가 7이겠구나. 그래야 똑같아지니까요. 마찬가지야. 그럼 마이너스 6이 누구다? 마이너스 2a구나. 그치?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2a. 그러니까 2a가 몇이 되는 거야? 6이 되는 거지. 이렇게 똑같아져야 얘는 항등식이 될 테니까. 그럼 어때 이거? 이거 보니까 a는 몇이야 그러면은? A는 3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럼 a가 3이면 3 더하기 b가 7인 거네. b는 몇이 되겠어? 그쵸, b는 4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자, 그래서 얘가 원하는 건 뭐야? A 빼기 b잖아, 그치? A 빼기 b는 그래서 3 빼기 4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치? 괜찮죠?
와.
그럼 마지막 문제 같은 것들은 지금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제 기본으로 풀 수가 있어야 돼. 연습 많이 해봐야겠지, 그치? 지금 내가 풀어준 문제들은 반드시 얘들아 필기 잘했잖아, 그치? 필기해야 돼. 답만 띡 쓰면 안 된다, 그치? 필기 잘하고 반드시 복습해줘야 돼. 알았죠? 복습해야 된다. 이거는 몇 번 얘기했지만 내가 푼 거잖아, 그치? 너네가 집에 가서 다시 보잖아? 기억이 안 날 가능성이 더 커. 특히나 어려운 문제일수록, 그치? 기억이 안 나. 다시 풀어도 못 풀 거라고요. 반드시 필기하고 가리고 꼭 복습해야 돼, 알았지?